집에 오는 길은 때론 너무 길어 나는 더욱더 지치곤 해.
달팽이는 빨간색이면 빨간색, 초록색이면 초록색, 노란색이면 노란색, 네모다. 달팽이는 빨간색이면 빨간색, 초록색이면 초록색, 노란색이면 노란색 대변을 본다.
야, 우리 팀이 선무당이 살아남는다고?
야, 팀.
야. 처음 나와서 다 맞추네.
달팽이의 대변은 먹이의 색에 따라 빨간색 먹이를 먹이면 빨간 대변을, 푸른색 먹이를 먹이면 파란 대변을 본다는
아, 우리 황수경 아나운서가 딱 맞추네.
당근도 먹네요.
황당하고 믿지 못할 제보.
당근도 먹어요.
당근도 먹네.
정말 이것이 사실인지 지금부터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물오물이지?
야, 어떻게 실험했을까?
식용으로 달팽이 요리의 주재료로 사용되는 아프리카산 왕달팽이.
왜 자꾸 소주가 생각날까요?
이 달팽이들에게 주황색의 당근을 주고 5시간을
당근을 먹는구나.
아, 먹네?
지켜보았습니다.
와.
오, 야, 무섭다, 저거는.
5시간 경과 후
채소니까 먹지.
이게 이빨이 있어요?
빈틈없이 당근에 붙은 달팽이들.
즙을 빨아먹는 거 아닌가?
녹여 먹는 거 아니야?
그치, 녹여 먹겠지.
느리게 보여도 분명 많이 갉아먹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갉아먹어요?
그런 달팽이들의 주변에 5시간 전까지 없었던 주황색 정체불명의 물체.
아, 저게
노래가 이상하다.
정말 이것이 달팽이의 대변일까요?
와, 자기만한 걸 넣네.
우와.
좀 더 확실한 검증을 위해 여러 가지 색의 음식을 투입.
와, 진짜 크다.
과연 변의 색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펀지 실험에 또 하나의
보라색의 양배추,
걸작이 오늘 나옵니다.
아, 그래요?
노란색의 파프리카,
파프리카. 에어리언 같아요.
먹네, 먹기는? 저거 어떻게 저렇게, 야.
우리가 즐겨 먹는 영양 많은 흰색의 두부.
아, 저 색깔 말고도 먹는 색깔이면 다 변을 본다는 얘기예요?
소화가 안 되나 보다.
그리고 초록색의 호박잎.
소화가 안 되나 봐.
달팽이가 소화를 시키기를 기다리며 전문가에게 먼저 물어보았습니다.
오, 저거 잘 먹는다.
잘 먹네, 저거.
달팽이의 변 색깔이 먹이색과 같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달팽이는 연체동물에 속하는 동물입니다. 그중에 복족류에 해당하는 거죠. 달팽이 소화기관을 보면은 식도, 위, 창자 같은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소화기관은 아주 단순하기 때문에 음식물 중에 있는 영양분은 다 소화시키지만 색소, 소화에 도움이 되는 색소를 분비하지 못합니다.
분해를 못하는
자, 그럼 지금부터 달팽이의 채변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노란색 파프리카를 먹은 달팽이.
어머나.
노란색 배설물이 왔습니다.
이야.
어머나.
호박님.
초록색 호박잎을 먹은 달팽이.
이야.
분명 초록색 배설물입니다.
아하, 너무 배설물 간결한 거 아닙니까?
흰색의 두부를 먹은 달팽이. 역시 흰색 배설물을 남겨놓았습니다.
오, 이건 너무 궁금하네.
보라색의 양배추를 먹은 달팽이는 보라색을,
이야.
어머. 신기하다.
음식 위에 배설물이.
붉은 파프리카를 먹은 달팽이는 붉은 배설물을 남겨놓았습니다.
어, 정말 그렇구나.
소화 기능은 사람에 비해서 아주 단순하죠. 예를 들면 쓸개즙을 분비하지 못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음식의 색깔이 그대로 배설물의 색깔이 되는 거죠. 반면에 사람의 경우는 쓸개즙을 분비를 하는데 쓸개즙에는 녹색 색소와 황갈색 색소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녹색 색소는 소장과 대장을 거치면서 모두 흡수되는데 그래서 결국 황갈색 색소가 변에 섞여서 나와서 우리 변의 색깔이 황갈색이 되는 거죠.
달팽이 채변 검사 결과 두 가지 색깔을 함께 먹이면
응? 따로따로 나와?
두 가지 색깔이 모두 나오기도 합니다.
나와?